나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영혼의 양식이며
하나님의 말씀은 내 영혼의 양식이며
영적 전쟁에서 무기입니다.
영적 전쟁에서 무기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어제 어, 송우영신 예배에서는 끝이 좋은 사람들이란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어, 나누었습니다. 우리 한국의 문화는 어, 단추의 문화와 끝 문화가 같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또한 단추 문화가 있습니다. 단추 문화는 맨 위에서부터 첫 단추부터 잘 어, 끼워와야지, 첫 단추가 잘못되게 되면 어, 맨 마지막에는 예, 단추 하나만 어, 남게 되어지게 됩니다. 어, 우리의 인생을 보게 되면 어, 처음이 너무나 소중합니다. 어, 의사들이 하는 말이 이런 말이거든요. 예, 초기에, 초기에 병을 잘 관리했으면 악화되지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알고 있는 어느 목사님은 건강검사를 받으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당뇨, 이 오줌에 좀 당뇨기가 있습니다. 한번 검사를 받아보세요 라고 말입니다. 이 목사님이 이 건강검진을 받으면서 좀 콩팥이 이상이 있다는 것을 느꼈거든요. 계속 좀 병원에 다니면서 관리하면서 기도했으면 좋았겠는데, 이분이 의사의 진단을 무시하고 기도만 했습니다. 지금은 일 년에, 아, 하루, 한 주일에 두 번씩 투석하지 않으면 생활할 수 없는 신부전증 환자가 되어져 있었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운지 몰라요. 초기 때에는 별거 아니었거든요. 약을 먹으면, 약을 먹으면 이 콩팥의 병을 치료할 수 있는 것이었는데, 그저 방치하면서 기도만 하다 보니까 콩팥이 완전히 상해서 회복, 회복 불가능한 상태가 되어져 있다고 하는 거죠. 어, 우리가 병원에 가게 되면 중요한 것은 진단입니다. 그리고 처방이 중요하고, 세 번째가 치료가 중요하지요. 진단이 잘못되게 되면 치료도 잘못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한 해 동안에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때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첫 출발입니다. 첫 출발을 잘할 때 마지막에도 우리가 피날레를 멋지게 장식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모세와 아론이 바로왕에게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라고 하는 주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오늘 말씀에 우리 일 절 한번 같이 볼까요? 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가서 바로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아멘. 모세와 아론은 단지 하나님의 말씀만 전하는 겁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고 합니다. 절기를 지키라고 합니다. 근데 바로는 말하죠. 하나님이 누구냐? 나는 하나님은 몰라. 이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누구관데 그 말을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도 알지 못하고 이스라엘도 보내지 아니하겠다. 모세와 아론은 출애굽할 준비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하나님의 말씀만 전할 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광야에 가서 예배를 지키라고 합니다. 삼 절에 보게 되면요. 삼 절 보게 되면 우리가 사흘길쯤 광야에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희생을 드리려 하오니 가기를 허락하옵소서. 무작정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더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서 무작정 시작해야 되는 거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일은 무조건 시작해야 한다. 시작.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일은 무조건 시작해야 한다.
아멘. 여러분 일 절에 보게 되면 있잖아요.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삼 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께 희생을 드리려 하오니 가기를 허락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을 출애굽시키는 최고의 목적은 예배였습니다. 예배 드리기 위하여 이들을 출애굽시킨다라고 하는 거죠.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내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 사람이 지음받은 목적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목적이라고 하는 거죠. 예배가 왜 중요하냐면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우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시간이 예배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기적을 베풀었습니다. 하나님이 치료해 줬습니다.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돈을 주셨습니다. 이것을 간증하는 순간이 예배의 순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요, 자기를 자랑하려고 합니다. 이거 내가 한 겁니다. 이거 내 실력으로 한 겁니다. 이거 내 업적입니다. 이거 내가 피와 땀과 눈물을 흘려서 얻은 결과입니다. 자기를 자랑하려고 하지만 예배 드리는 사람들은 자기 자랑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높인다라고 하는 것이지. 저희 딸이 금요일 날인가 목요일 날인가 이런 말 합니다. 아빠, 학교에서 아, 백칠십사만 원이래요. 그런데 장학금이 온 이유를 몰라요. 그리고 십이월 초에 삼십사만 원인가 장학금이 왔거든요. 근데 그것도 국가장학금이고 이번에 온 백칠십사만 원은 하나님이 도움으로 주신 것이라고 하는 거죠. 예배는 자기 자랑하지 않습니다. 예배는 하나님이 응답해 줬어요. 하나님이 기적으로 돈을 줬어요. 하나님이 내 직장도 해결해 줬어요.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평강을 줬어요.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선물을 줬어요. 자랑하는 순간이 예배의 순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예배를 최우선적으로 드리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요, 예배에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그냥 예배 자리에 나오는 거 중요한 거죠. 근데 그 예배가 하나님 앞에 열납되기 위해서 내 마음을 다하는 거, 내 기도를 다하는 거, 정성을 다하는 것이 너무나 소중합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예배를 잘못 드려서 저주받은 사람이 있어요. 가인입니다.
예배 잘못 드려서 인류 최초의 살인자가 됐고, 예배 잘못 드려서 평생을 장돌뱅이 같이 떠돌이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예배 잘못 드림으로 저주받은 사람이 나답과 아비후라고 합니다. 누구냐면 아론의 아들들이고 모세의 조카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명하시지 않은 불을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다가 그 불이 나와서 이들을 태워 죽여버렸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경홀히 여기다가 하나님의 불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거든요. 또 홉니와 비느하스가 있잖아요. 하나님께 드리는 그러한 그 번제물 가운데에서 가장 좋은 것을 본인들이 먹었어요. 그리고 성전에서 봉사하는 여인을 성폭행을 합니다. 방자한 삶을 살다가 하나님이 전쟁터에서 이들을 죽여버렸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 무엇보다 우리 인생에 중요한 것은 예배에 목숨을 걸자. 예배에 최선을 다하자. 예배에는 찬송이 있어요. 예배에는 기도가 있어요. 예배에는 말씀이 있어요. 예배에는 제물이 필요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산 제물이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전 늘 기억 속에 중국 갔을 때의 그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중국 심양에 갔는데 그 신학교에서 주일날 새벽 네 시에 신학생이 일어나요. 그래서 준비하고 다섯 시인가 이렇게 그 신학교를 나옵니다. 중국에 있는 농촌의 교회에 버스 타고 두 시간 동안 가서 반주하고 돌아온다고 하는 거예요. 와, 여러분, 농촌에 있는 교회에 봉사하기 위해서 새벽 네 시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다섯 시에 버스 타고 갈 수 있겠습니까? 어, 중국 심양은요, 예, 우리보다 북한보다 위에 있으니까 새벽 세 시, 네 시만 돼도 환하더라고요.
그 신학생이 농촌교회에서 섬기려고 그렇게 열심히 하더라고 하는 거죠. 예, 저와 여러분, 새해에 가장 중요한 것이 예배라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사람을 사랑하는 일에는 우선적으로 시작해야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사람을 사랑하는 일에는
사람을 사랑하는 일에는
우선적으로 해야 된다.
우선적으로 해야 된다.
아멘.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주께 하듯 하라고. 이 말은 예수님을 대하는 것처럼 말라고, 예수님을 대하는 것처럼 섬기고, 예수님을 대하는 것처럼 사랑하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사람이 곧 하나님이다. 사람은 하나님은 아니지만 하나님처럼 사랑하면서 섬기라고 하는 거죠. 주께 하듯 해라. 근데 많은 사람들이 실수하는 것은 하나님은 하나님이고 사람은 사람이기 때문에 사랑하고 섬기는 것에 차이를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갈라디아 오 장 십사 절에 보게 되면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 이루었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는 그 말씀과 이웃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그 말씀은 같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눈에 보이는 형제를 미워하게 되면 그것은 하나님 사랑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에 보게 되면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가 보지 아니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느니라. 우리가 옆에 있는 아내, 남편, 자녀들, 이웃을 사랑할 수 없다면 성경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요한일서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거하느니라.
여러분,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지 않으면요, 사망에 거한다는 거예요. 아내가 남편을 사랑하지 않으면 그 아내는 지금 사랑, 사망 속에 거하고 있다는 거예요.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지 않으면, 자식이 부모를 사랑하지 않으면 그들은 사망 속에서 활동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미움 속에 있는 것 같은 지옥이 어디 있겠습니까? 내가 미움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간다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톨스토이가 쓴 책이 있어요. 사랑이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신다. 이 주인공이요, 오 년 전에 아들 두 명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부인도 죽었어요. 그리고 며칠 전에 막내 아들까지 죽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다 죽었습니다. 마음이 너무 심란해서 성경책을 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은혜 받고 위로함 받기 시작합니다. 이 사람의 직업은 구두를 수선하고 만드는 직업이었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 말씀을 읽다가 고이 잠들었어요. 근데 꿈에 하나님이 찾아왔습니다. 마르틴, 내가 너, 내일 너의 집에 방문할 거야. 너는 창밖을 보고 있어라. 꿈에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습니다. 그 다음 날 이 주인공이 창밖을 열심히 봅니다. 하나님이 언제 오시려나? 하나님이 언제 오시려나? 그런데 창밖으로 보고 있으니까 어떤 늙은 청소부가 어, 눈을 맞으면서 이렇게 청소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늙은 청소부를 자기 가게로 모시게 되고 따뜻한 차 한 잔을 대접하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이 오시지 않는 거예요. 창밖을 또 봅니다. 하나님이 언제 오시려나, 언제 오시려나. 이번에는 아기를 안고 있는 한 여인이 눈보라 속에서 추위에 떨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아기 안은 여인을 자기 가게로 들여오게 되고, 예, 따뜻한 옷을 주고 또 이제 먹을 것을 제공해 주게 됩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오시지 않는 거였어요.
또 창밖을 보니까 어떤 노파하고 소년하고 싸우고 있었습니다. 이 노파는 사과를 파는 사람인데 어린아이가 사과를 훔쳐먹다가 걸린 것이었습니다. 이 할머니가 그 아이를 꾸중하고 있던 것이죠. 이 마르틴 주인공이 가서 할머니에게 사과값을 어, 변제해 줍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평화를 또 위로함을 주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날 하나님이 오시지 않았습니다. 자기 가게에 와서 또 하나님 말씀을 읽다가 고이 잠들었습니다. 근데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마르틴, 내가 오늘 너의 집에 방문했었다. 늙은 청소부의 모습으로, 아기를 안은 여인의 모습으로, 사과를 파는 노파와 훔쳐먹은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너의 집에 방문했었다. 톨스토이는 말하고 있거든요. 사랑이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말입니다. 올 한 해 동안에 여러분, 이웃을 사랑할 일이 있거든 무조건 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하늘나라에서 상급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는요, 자신을 사랑하는 일에는 무조건적으로 열심을 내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자신은 소중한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제 뽑은 하나님 말씀이 이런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저와 여러분은 흑암의 권세에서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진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은 죄사함 받은 사람들입니다. 돈에 의해서 평가되면 안 됩니다. 외모에 의해서 평가되면 안 됩니다. 배움에 의해서 평가되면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은 존귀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러기에 성도들은 누구들보다 소중한 사람이 됩니다.
그러기에 신앙인들은 자신을 축복해야 됩니다. 자신을 사랑하라고, 사랑하라고 하는 것이 좋은 것을 먹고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집에서 편안하게 살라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존재가 얼마나 소중한지 그것을 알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외모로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사람들은 말로 우리를 위축하게 만듭니다. 그런다 할지라도 우리 신앙인들은 자신에게 용기를 주고 자신을 축복해야 됩니다. 여러분 한번 해볼까요? 우리 한번 끌어안고 말하겠습니다. 자기 이름을 대면서 도시가 사랑해. 여러분 한번 자기 이름을 댑니다. 시작. 도시가 사랑해. 다시 한번 도시가 힘내. 시작. 도시가 힘내. 아멘. 이런 마지막 한번 도시가 너는 소중한 사람이야. 시작. 도시가 너는 소중한 사람이야. 아멘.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게 되면 남들과 비교하게 되면 의욕을 상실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인들이 낸 헌금을 보게 되면서 이 예물 가운데에는 우리 교우들의 피와 땀과 눈물과 인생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이 헌금은 기적이다라고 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은 교인 수를 가지고서 의시됩니다. 헌금 액수를 가지고서 의시됩니다. 그 교회가 누리는 문화생활 가지고서 의시됩니다. 그러나 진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의 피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된 것 때문에 자신을 위로하고 축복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들은 너무나 소중하고 존귀한 분들입니다. 여러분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예배 드리는 거 시작을 잘 해야 됩니다. 어떤 경우라도 예배 자리에 나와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말씀 보고 예물 드리는 것 너무나 소중합니다. 두 번째, 이웃 사랑하는 것은 시작해야 됩니다. 섬기고 나누고 베푸는 삶이 하늘나라에서 우리의 상급이 되어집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자신을 사랑해야 됩니다. 여러분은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존귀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에 합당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자신을 축복할 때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 마음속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소중하게 여기고 있다는 것이고, 여러분도 여러분 자신을 소중하게 여길 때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민족은 광야에서 예배 드리기 위하여 출애굽했습니다. 모세는 출애굽의 여정을 모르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에게 선포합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하여 광야로 가기 원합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하여 우리를 보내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이 예배를 최우선으로 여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웃사랑에 최선을 다하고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존중하며 축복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